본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무슨 말씀일까요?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 찾아오신 하나님을 보는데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고 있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환상을 보았더니 전에 내가 보았던 환상과 같다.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그 하나님, 성읍을 멸하기 위하여 오던 그 하나님 또 같다. 그래서 내가 땅에 엎드렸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뭘 했느냐? 사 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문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끌어간 곳에 가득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전에 하나님이 떠나 있었는데 지금 하나님이 찾아왔다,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떠나갔던 하나님이 지금 찾아왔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가 떠나는 경우를 여러 곳에서 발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무엘상 읽어보면 이가봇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 무슨 말일까요? 엘리 때의 블레셋과 전쟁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전하고 패전하고 패전합니다. 그러다가 극단의 방법을 취하죠. 극단의 방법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의 최전방에 앞세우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기죠. 그리고 그 전쟁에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 소식을 누가 엘리 제사장이 듣고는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탈취를 당하다니 쇼크를 받아서 세상을 떠납니다. 그때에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이를 낳아요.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그 이가봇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떠나갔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갔다. 이러한 의미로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 떠나버렸어요. 떠나가는 이유가 뭡니까? 성경은 핵심이 죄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죄가 우리 안에 있을 때 거룩한 하나님이 죄와 함께 있을 수가 없어서 그 죄가 있는 곳을 떠나가다. 성경은 이것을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삼손 역시 그러하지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엄청난 일을 했던 삼손이었는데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삼손을 떠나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언제요? 그가 죄악으로 가득 찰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삶이 아니라 음란과 여자를 따라 죄악을 따라가게 되어질 때 성경은 거룩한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또 떠나갔다. 그리하여 머리는 깎여버리고 두 눈은 뽑혀버리고 연자 맷들을 가는 동물과 같은 신세가 되어졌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만입니까? 사울 왕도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신이 그를 감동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쟁에 승리하던 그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왕으로 그걸 삼고 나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범례케 한지라. 그러면 왜 하나님의 신이 떠났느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도 사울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떠나게 된 이유가 뭐였느냐? 죄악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떠났어요. 떠나게 되어지자 그들은 힘없는 나약한 존재가 되어졌고 뭐하다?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 지금 끌려왔다. 에스겔 역시 그발강가에 와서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하나님이 에스겔을 찾아와서 성전을 보여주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더니 하나님이 그곳에 찾아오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그 이유들을 팔 절에 보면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다. 너희가 가증하고 더럽기 때문에 내가 떠났고 너희가 멸망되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이제는 이라고 시작해요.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서 영원히 살리라. 이제는 너의 음란하고 너의 거룩한 더러운 것을 제하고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너희와 영원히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그 뒤에 보면 십팔 절에 번제단에 제사를 드리고 피뿌림의 규례를 따르고 있고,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로 삼되, 그리고 이십이, 이십삼, 이십오 절에 반복해서 흠없는 숫염소, 숫양 제물로 드리고 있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기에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다, 이 말은 그 흠없는 제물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어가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속죄예요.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그거잖아요. 어린 양의 피 문설주에 바르다 내가 죽어야 할 내 흠을 그 어린 양이 대신 죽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길을 가실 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평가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곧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허물 짊어지시고 그 죄의 형벌을 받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 스스로가 도말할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죄를 청산하고 맑게 거룩한 영으로 가질 수가 없어요. 안 되니까 하나님이 친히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을 보내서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죄의 짐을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저와 여러분이 죄에서 용서받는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예수님께 내 죄를 내어놓을 때 지난날의 그 어떤 죄라 할지라도 십자가상에서 나를 위하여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내 죄가 용서받고 새로운 영으로서 새 출발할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나와 기도하면서 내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옵소서 고백하게 되어질 때 죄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떠나갔던 주님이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 험난한 세상을 넉넉히 이도록 만들어 주신다. 이게 성경의 약속이에요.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아버지 앞에 내어놓고 내 안에 더러움을 멀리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셔서 동행해 주시고 능력 있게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새벽 이곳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떠나갔던 하나님이 이제는 다시 찾아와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우리 안에 죄악이 가득 살 때 죄악과 함께 있을 수가 없어 떠나간다고 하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주님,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지만은 죄악에 가득 찰 때 우리를 떠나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죄악을 내어놓고 자백함으로 말미암아 흘린 보혈로 용서함을 받고 거룩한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말하게 하심, 성령의 행하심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삶을 끌어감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인이 되어 내 삶을 끌어갈 때 미련한 우리에게 지혜를 얻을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며 약한 우리로 강하고 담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걸 믿습니다. 주여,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내어놓음으로 우리 안에 더러운 영이 떠나가고 거룩한 영 성령이 우리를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비록 죄인의 간구여 추한 우리의 모습 그대로 갖고 왔지만은 우리 주님의 보혈을 믿고 간구함으로 흘린 피로 더러운 것 씻음을 받고 주의 영이 우리 가운데 계시어 거룩한 삶을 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려가기를 원합니다. 내 갖고 있는 경험과 갖고 있는 지식이 나를 끌어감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말씀이 우리를 다스림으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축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따라감으로 맑은 시냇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말씀이 동행하여 주심으로 넉넉히 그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저쪽의 더 큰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만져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마음이 병들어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성령이여 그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그들의 마음에 오시어서 그 더러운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온세계 교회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넘치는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이곳에 와서 쉼을 얻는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씀하였나이다. 어디에 있든지 더러운 악한 영이 가득한 곳에 우리로 인하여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향기를 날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은행 심사를 통하여 하늘의 글 하나님의 편지를 읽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삼아주실 줄 믿고 드려지는 헌금이 있사오니 가정 위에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